붉바리, 최고급 어종으로 알려진 이 생선은 비싸서 쉽게 못 먹는 횟감으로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붉바리가 방류사업을 통해 어획량이 늘고 양식도 출현하면서 이제 넘보지 못할 정도의 횟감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최고급 생선 붉바리의 최대 산지에 방문하여 얼마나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자 합니다. 과연 산지에서 구입하면 더 저렴할까요? 저 또한 정말 궁금했던 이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라남도 고흥군에 위치한 녹동회타운입니다. 이 시즌 녹동항은 붉바리가 많이 잡힌다고 하는데요. 과연 붉바리는 얼마에 판매하는지, 그리고 어떤 횟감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녹동회타운은 총 세 공간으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갓 잡아온 생선을 도매로 파는 공판장, 그리고 나머지 두 곳은 해산물을 소매로 파는 점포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해산물을 파는 점포 중 한 곳인 녹동회타운이라는 건물 내부를 먼저 구경하기로 했어요. 녹동회타운 내부는 여러 점포가 영업 중이라서 다양한 횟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구경하고 있는데 호객행위가 약간 있더라고요. 불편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이 부분이 살짝 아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로 수산시장 정기 휴무 다음 날이었거든요. 보통 휴무 날에는 수주를 비우는 경향이 있어서인지 전반적으로 당일에 들어온 신선한 횟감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장을 쓱 둘러보니까 참돔, 농어, 우럭, 갯장어, 전어가 제일 많이 보였으며 꽃 능성어라 불리는 표준명 붉바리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좀 더 보니까 큰 사이즈의 활노란 가오리도 보이고 전복, 광어, 문어 등 다양한 어종에 있어 방문하신 분들이 구경하는 재미는 물론 취향껏 횟감을 구매하기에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이 점포 저 점포 구경을 이어가는데 어느 한 수주에 독특한 생김새의 물고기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건 바로 고흥에서 쏙돔, 흑돔, 평돔이라 불리는 표준명 백미돔이라는 어종입니다. 이 시즌에 종종 잡힌다고 상인분이 얘기하더라고요. 백미돔은 얼마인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급으로 보이는 개체 한 마리가 오만 원이었습니다. 나는 희귀한 어종이고 살도 통통해 보이는데 이게 오만 원이라니 맛만 좋다면 횡재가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저는 가격이 괜찮다고 생각해서 한 마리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저 구경을 하기 위해 녹동 회타운 건물을 나와 바로 옆에 위치한 수협 활선어센터라고 적혀있는 곳으로 가보았는데요. 이동하는 길목에 보니까 선어 상태인 병어와 군평선이를 파는 좌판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들어선 수협 활선어센터는 앞서 구경한 녹동 회타운보다는 한산한 느낌이었어요. 녹동 회타운 건물은 점포로 꽉 차 있었다면 이곳은 활어 보관장 및 점포가 같이 있는 느낌? 비교적 여유롭고 호객행위도 약간 덜하다고 느꼈어요. 그렇게 쓱 둘러보니까 앞서 본 점포와 비슷했지만 추가로 잿방어, 붉바리 작은 개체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붉바리 작은 개체의 가격은 키로당 오만 원으로 약 세 마리 정도가 올라간다고 하네요. 고급 어종 붉바리는 흔히 알려진 시세가 일 킬로그램에 십만 원 이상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작은 개체는 키로당 십만 원 이상까지 받지 않고 보통 사에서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이곳에서 오만 원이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일 킬로그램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색적인 횟감이 어떤 게 있을까 살펴보던 중 여름 제철 어종 중 하나인 얼음돔도 보이고 흔히 선어로 유통되는 수조기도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수도권에서 맛보기 쉽지 않은 자연산 얼음돔과 수조기를 구매하기로 했으며 얼음돔과 수조기를 합쳐서 일 킬로그램가 살짝 넘는 걸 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살짝 비싼 감이 있지만 자연산 얼음돔은 킬로당 사, 오만 원 정도에 팔더라고요. 그냥 저렴해서 구입했다기보다는 경험한다는 생각으로 두 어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곳에 어떤 횟감이 있는지 다 확인했으니 오늘의 주인공인 붉바리 시세를 알아볼까 하는데요. 시장에서 판매하는 붉바리 중 제법 큰 놈을 찾아서 가격을 물어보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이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킬로당 팔만 사천 원이네요. 물론 어획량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큰 사이즈의 자연산 붉바리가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서 구매한 작은 붉바리와 맛을 비교하기 위해서 큰맘 먹고 구매했고요. 이렇게 구매한 횟감은 집에 가서 맛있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삼백 그램급 붉바리. 작은 개체를 여러 개 썰었지만 살의 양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는데요. 포장한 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탱글함이 살아있어 씹는 맛이 좋았습니다. 질긴 것 하나 없이 씹히는 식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맛은 기름지기보다는 담백한 편이지만 감칠맛이 좋고 끝맛이 깔끔해서 기름짐의 풍성함 그 이상의 만족감을 준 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점 오 킬로그램급 붉바리도 먹어보았는데요. 이건 생각보다 별로였습니다. 맛은 작은 개체와 비슷한 편으로 좋았지만 살점 속의 힘줄이 질긴 식감을 주어 앞서 먹은 작은 개체보다 덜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 물론 자연산 횟감이라 개체마다 퀄리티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날 제가 느낀 바로는 맛의 차이도 크지 않고 큰 개체가 오히려 질긴 감이 있어 큰 개체의 붉바리보다는 작은 개체의 붉바리를 먹는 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식감적인 부분에서도 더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단, 큰 개체의 뼈를 끓였을 때 나오는 국물이 진하고 맛이 좋기에 도톰한 살점과 맛난 국물 요리까지 즐기고 싶다면 큰 개체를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백미돔. 진한 붉은색의 혈합육이 숭어 혹은 감성돔을 연상케 하는데요. 이것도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백미돔은 살의 수분감이 꽤 느껴지고 연한 담백함과 아주 살짝의 감칠맛이 있는 횟감이었어요. 솔직히 회로서 맛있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고 개인적으로 탕수나 매운탕, 생선조림 등 가열조리해서 양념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참고로 백미돔의 껍질은 단단하고 크기 때문에 요리용으로 구매하신다면 비닐 손질을 꼭 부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얼음돔. 앞서 먹은 회와 마찬가지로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는데요. 담백함과 감칠맛이 무겁지 않게 있어 흰살 생선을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제철일 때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참돔과는 다른 느낌의 감칠맛과 깔끔한 끝맛이 있어 나름 매력적인 회라고 느꼈고요. 식감 또한 참돔보다 살짝 더 밀도가 있는 게 가격이 살짝 부담스럽긴 해도 상황이 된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먹을 건 수조기. 우리 밥상에 올라오는 조개의 친척인데요. 회의 빛깔은 약간 칙칙하고 검은 실핏줄이 있는 게 농어회와 닮았습니다. 이것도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는데 육질은 쫄깃하기보다는 살짝 묵직하면서 부드럽고 약간의 찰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맛은 담백하고 뒤에 감칠맛이 있고 살에 어떤 냄새가 묻어 있었는데 이건 생선찜이나 구이에서 날 법한 내음으로 회에 이 냄새가 옅게 깔려 있어 묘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먹을 수조기는 그렇게 매력적인 횟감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으며 키로당 삼만 원 정도의 여러 잡어와 함께 판다면 경험 삼아 드셔보시는 정도로 괜찮을 것 같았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녹동 회센터에서 다양한 제철 횟감을 구매해 맛보았는데요. 최고급 횟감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고 다양한 제철 횟감을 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호객행위가 일부 있고 횟감이 엄청 저렴한 편은 아니었지만 희귀한 횟감을 비교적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 다양한 물고기가 있어 구경하기에도 좋다고 생각했고요. 이곳 고흥은 한국 최초의 우주 발사체를 쏘아올린 곳이자 여러 방면에서 매력적인 곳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 매력이 덜 알려져 있는 것 같아 이번 영상을 통해 고흥을 좀 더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고흥군에서 방문한 지역으로는 오천 몽돌 해변과 풍류 해수욕장 등이 있었는데 몽돌, 갯벌, 모래사장까지 다채로운 풍경이 있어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도 고흥에 오게 된다면 수산시장에서 다양한 횟감을 즐기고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산시장이 조금 부담스럽다면 제가 이전에 소개한 갈릴리 횟집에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무튼 상황이 된다면 아름다운 고흥에 놀러오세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